아, 이거. 아, 이게 아쉽게도 근데 일 종이구나. 일 종. 아, 이게 이 종이었어야 되는데. 예, 일 종이라서 좀 아쉽습니다. 이게 어떤 거냐면, 일단 가로주택을 할 때 삼 층짜리 있거든요. 이제 서울이나 경기도에서도 주요 지역 보실 때 이렇게 삼 층짜리 집이 있으면 카카오맵을 켜고 지적도를 보세요. 카카오맵을 켜고, 어디 갔어? <laughs> 카카오맵을 난 분명 켰는데 카카오맵을 켜고 안 켜지네. 너무 많이 열어서 그런가? 아, 쉽게 안 열려. 네이버 지도로 한번 보시죠. 여기서 지적도를 이렇게 딱 키면은 이게 몇 종인지, 지적도를 키면, 어, 용도 지역이 나와요. 카카오맵으로 봐야 되는데 여기가 아쉽게도 근데 일 종이에요. 일 종. 이 종은 돼야, 어, 가로주택이 가능하거든요. 네. 종이 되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가로주택을 생각하면, 네, 이거는 그냥 일 종은 아파트를 질 수가 없어요. 이 종 이상, 이 종이나 삼 종이나 준주거나 상업지역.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그러면 제가 그 저번에 토지 강의 했었죠? <laughs> 한 두 시간 정도 토지 강의 했는데 뭐 다 올려놨습니다. 토지 기초 강의 풀 버전을 한 방에 보셔도 되고, 아, 너무 힘들면 그냥 잘라놨어요. 다. 어, 우리 편집자님이 고생하셔서 네, 열한 개로 잘라놨습니다. 그걸 보시면 돼요. 네. 이렇게 해서 지적도를 봤는데, 음, 일 종이에요. 일 종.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. 일 종인 게 단점이고, 하지만 이 매물 되게 좋은 매물이에요. 일 종이긴 하지만 이게, 어, 말소 기준 권리가 공팔 년, 얘는 공삼 년 더 빠르죠. 다 받아갈 수 있어요. 임차인이. 임차인이 돈을 다 받아가요. 임차인이 돈을 다 받아감. 이게 되게 매력적이죠. 내가 만약에, 어, 일억 육천에 받았다고 치죠. 일억 육천만 원에 받으면 그냥 이 임차인이 임차 보증금이 일억 삼천이잖아요. 그럼 낙찰 받은 내가 돈 낸 돈에서 그 사람 일억 삼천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임차인에게 일 점 삼억 배당 받음. 어, 배당. 임차인 이로 하죠. 임차인이 일 점 삼억 배당을 받는다. 임차인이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, 어, 낙찰자의 도장이 필요해요. 명도 확인서. 그러니까 나한테 엄청 협조적이겠죠. 네, 아마 되게 잘해줄 거예요. 충분히 내가 하자는 대로 할 거고, 어, 뭐 더 살고 싶다 그러면 계약 다시 하면 되고, 아, 이거 너무 싸다. <laughs> 내가 일억 육천에 받았으니까 한 일억 칠천에 하자. 그럼 천만 원 풀피 되는 겁니다. 네, 이게 실, 실제예요, 실제. 이분이 받으면 가장 최상인데 이분이 받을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. 네.
근데 이걸 다 못 받을 수도 있긴 해요. 어, 예상 배당표를 한번 눌러보죠. 입찰이 좀, 음, 아, 처음 것만 이천만 원만 다 받고 나머지는 못 받을 수도 있네요. 어? 칠천만 원. 증액한 거는 구천까진 받네. 네, 미배당하는 게 약간 좀 있을 수 있어요. 네, 이게 왜냐면 계속, 그러니까 뭐 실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계속 좀 늘렸대요, 점점. 이때 공칠 년에, 공삼 년에 계약을 하고 칠천만 원에 계약하고, 그 다음 구천만 원, 그 다음에 일억 천만 원, 일억 이천만 원, 일억 삼천만 원 이렇게 증액을 했대요. 증액한 거는, 어, 좀 늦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우선순위가 좀 늦는 거죠. 그래서 얘네까지는 보호를 못 받고 여기까지 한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일억 천만 원 정도. 어쨌든 뭐 일억 천만 원 받으려면 나한테 협조를 해야겠죠. 네. 근데 여기 보니까, 음, 매매 시세가 한 이억 팔천에서 이억 구천만 원 정도 된대요. 전번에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억도 안 되는데. 이럴 때 들어가야지. 그죠? 이럴 때 들어가는 게 정상인데 위치도 좋습니다. 예, 송파구에 송파구. 위례랑 되게 가깝고. 네, 대박님 안녕하세요. 송파구고, 어, 뭐 계룡역 있고 마천역 있고 여긴 감일. 요즘에 감일이 난리죠. 네, 장난 아니죠. 막 그 경쟁률 같은 거 보면 그쪽에 있는 요런 집인데, 어, 너무 지금 싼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싸죠. 일억 오천육백. 얼마에 낙찰되려나요? 네, 전 낙찰가를 살짝 넘겨야 될 것 같은데, 어, 뭐 더 싸게 될 수도 있고, 뭐 한 예상은 한 일 점 구구억 낙찰 예상. 네, 여기 임차인에게 쫄 필요는 없고, 네. 이게 되게 매력적인 게 건물이 열세 평인데 대지권이 열두 평이잖아요. 보통 그 건물이 열네 평이면 한 일곱 평 정도, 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대지 지분이 되게 크죠. 어, 이러면 가로주택을 생각해 보게 되거든요. 근데 아쉽게도 일종이야. 일종은 아파트가 안 올라가잖아요. 예, 그래서 거기서 꽝이에요. 그냥 이 상태로 이용을 해야 됩니다. 이 상태로. 근데 빌라도 오르긴 오릅니다. 네, 싸게 사갖고 한 이 년 있다가 정상 가격에 팔면, 네, 괜찮죠. 그리고 만약에 나는 집이 없다, 무주택자다, 그냥 나는 청약도 좀 힘들고 그냥 실거주할 거 그냥 괜찮은 입지에 좀 사고 싶다 하는 분들은 뭐 생각해 보셔도 되고, 하여튼 뭐 싸게 잘 나왔으니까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